정말 놀라운 소식, 놀라운 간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성도님은 울산 성도님이신데요. 이곳에 집회를 참석하시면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맛보면서 이것을 어, 전하고 소문낼 그런 마음이 생기셨어요. 울산에서 어, 매번 이렇게 어, 심방하시는 그 중환자분을 간병하시는 분에게 문자를 보냈어요. 권사님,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합니다. 이것을 울산으로 보내드립니다. 그러면서 치유를 선포해드렸어요. 그런데 그 문자를 받으신 간병인에게 어떤 분, 일이 생겨났냐면, 그분이 이 문자를 본 순간에 본인에게 하나님의 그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셨어요.
할렐루야.
그리고 소장에 있던 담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
할렐루야.
이분이 이것이 느껴지셨대요. 그 안에서 담석이 돌아다니는 것이 느껴지셨는데 그 순간으로부터 그 느낌이 사라진 채 완전히 소장에서 담석이 사라졌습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 놀라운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이 소식을 문자로 전화로 전하십시오.
아멘.
듣는 자에게 치유가 일어날 것입니다.
아멘. 아멘.
그분의 영광이 임할 것입니다.
아멘.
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 주님을 찬양합니다.